맛있게 먹는
정말 여기 오리고기가 양도 푸짐하고 부드럽고 맛이 정말 와, 짱입니다. 짱. 네, 대박입니다. 대박.
제대로 찾은 오리 맛집 군산 소룡동의 한고을 음식점을 소개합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저희 직원들이 오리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해서 수소문 끝에 함께 찾은 맛집인데요. 네, 부드러우면서도 담백한 맛이 일품인 오리 훈제와 매콤하면서 쫀득한 맛이 최고인 오리 주물럭. 네, 먹고 먹고 또 먹어도 계속해서 땡기는 맛이 역시나 이유가 있는 맛집이었습니다. 네, 정갈하게 나오는 밑반찬과 정성과 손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오리 맛집 한고을. 네, 뚝배기 불고기와 갈비탕 또한 한고을의 별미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